아주 먼 옛날 한양이 지척인 은하 마을이라는 작은 고을에 스물두 살의 젊은 안악 서연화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동쪽 산봉우리에 새벽 여명이 겨우 걸릴 무렵 시작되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 연화의 하얀 입김이 흩어질 때마다 그녀의 가녀린 어깨 위에는 어김없이 무거운 물동이가 얹혔습니다. 삐걱거리는 물동이 소리는 그녀의 고된 하루를 알리는 신호와도 같았습니다. 연화가 마당으로 들어서자 대청마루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날아왔습니다.
물은 제대로 길어왔느냐? 어젯밤에 빨랫물이 모자라 장독대 청소를 마치지 못했다고 하지 않았더냐? 게으르기 짝이 없구나.
시어머니인 최씨 부인이었습니다. 마흔여덟의 나이에도 값비싼 비단 치마를 입고 팔짱을 낀 채 그녀는 며느리를 경멸하듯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예, 어머님. 우물이 깊어 가장 맑은 물로 가득 채워왔습니다.
연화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손등은 이른 새벽의 추위와 거친 우물 두레박에 쓸려 생긴 상처들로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씨 부인은 며느리의 고생 따위에는 눈길 한 번 주지 않았습니다.
흥, 그럼 어서 장독대부터 반질반질하게 닦고 볕에 내놓은 메주 뒤집는 것도 잊지 말거라. 어제 김참판 댁마님이 다녀가면서 우리 집 장독대가 영 허술해 보인다고 흉을 보더구나. 내 체면이 말이 아니다.
연화가 무거운 물동이를 내려놓고 잠시 허리를 펴는 순간 안채에서 화려한 비단 저고리를 입은 시누이 박소희가 나왔습니다. 스무 살의 소희는 제 어미를 쏙 빼닮아 입이 험하고 올케를 업신여기기가 일쑤였습니다.
아이고, 새언니. 새벽부터 물 길어 나르는 게 그리도 힘든가요? 꼭 죽을 상이라니까. 우리 오라버니가 장가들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나 하세요?
소희는 화려한 노리개를 만지작거리며 곱디고운 손가락으로 연화를 가리켰습니다.
대를 이어줄 훌륭한 며느리를 맞이한다더니 삼 년이 지나도록 아이 하나 낳지 못하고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에 연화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렸습니다. 최씨 부인은 딸의 말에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이며 거들었습니다.
소희 말이 하나 틀린 것 없다. 며느리 된 도리가 무엇인지 정녕 모르는 것이냐? 시댁에 아들을 낳아 대를 잇게 하는 것이 내년의 첫 번째 소임이 아니더냐?
연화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만 숙였습니다. 가슴 한구석이 시리게 아파왔지만 변명할 말이 없었습니다. 혼인한 지 삼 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은 것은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서 일이나 하거라. 오늘은 저작거리 빨래터에도 가야 할 게 아니냐? 허영감 댁에서 보낸 귀한 명주 적삼이 더러워졌으니 티끌 하나 없이 깨끗이 빨아와야 한다.
연화가 다시 허리를 굽혀 물동이를 들었습니다. 장독대로 향하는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소희가 어미의 귀에 소곤거렸습니다.
어머니, 저 모습 좀 보세요. 삼 년 동안 배 한 번 불러오지 못하더니 이제는 얼굴에 그늘이 잔뜩 져서 꼭 귀신 같아요. 밤에 보면 무섭다니까요.
목소리 낮추어라. 허나 내 말이 틀리지는 않았구나.
최 씨 부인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계산이 깔려 있었습니다. 연화를 며느리로 들인 것은 그녀의 아버지가 남긴 논밭 때문이었는데 이제 그마저도 시댁의 이름으로 넘어왔으니 쓸모없는 며느리를 더 두고 볼 이유가 없었습니다. 연화는 장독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차가운 항아리를 정성스럽게 닦았습니다. 항아리를 어루만지며 그녀는 간밤에 남편 지원과 나눈 대화를 떠올렸습니다.
서방님, 혹 제가 무언가 잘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머님과 아가씨께서 자꾸 그런 말씀을 하시니.
너무 마음 쓰지 말게. 아이는 하늘이 정해주시는 것이니.
하지만 남편의 목소리는 예전만큼 다정하지 않았고 아내를 바라보는 눈빛도 어딘지 모르게 서먹했습니다. 스물네 대 지원은 본래부터 의지가 약한 사내라 어머니와 누이의 눈치를 보느라 아내를 제대로 감싸주지 못했습니다. 해가 중천에 떠오를 무렵 연화는 빨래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마을 빨래터로 향했습니다. 마을 여인들이 모여드는 그곳에서 연화는 늘 구석진 자리에 앉아 말없이 빨래만 했습니다.
어머, 저기 박 서방네 며느리 좀 보게. 또 혼자 구석에 앉아 있네 그려. 들리는 말로는 아이도 못 낳는다던데 시댁에서 얼마나 눈치가 보일꼬.
여인들의 수군거림이 귀에 들려왔지만 연화는 고개를 더욱 숙인 채 빨래 방망이질에만 집중했습니다. 차가운 냇물에 손이 얼얼해지고 거친 빨래판에 손등이 까져 피가 배어나왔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해가 서산으로 기울 무렵 젖은 빨래를 이고 집으로 돌아오자 마당에서는 최씨 부인이 이웃 아낙들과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박참봉 댁 마님. 며느님이 참으로 부지런하시네요. 부지런하기야 하지요. 허나 정작 중요한 건 못 해내고 있으니 속이 터질 노릇입니다.
최씨 부인의 빈정거림에 이웃 아낙들이 웃음을 터뜨렸고 연화의 귀는 불타는 듯 화끈거렸습니다. 그날 저녁, 연화는 부엌에서 저녁상을 차리며 하루의 고단함을 달랬습니다. 그녀는 바늘쌈지 속에서 작은 바늘을 꺼내 지원의 찢어진 버선을 깁기 시작했습니다.
연화의 손끝에서 작고 정교한 연꽃 한 송이가 피어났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에게서 배운 솜씨였습니다. 회색빛 배 위에서 피어난 고운 연꽃을 보자 그녀의 마음에도 잠시나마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평안도 잠시, 부엌문 너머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일은 새벽같이 일어나 간장독을 새로 정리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장에 가서 명태 한 손도 잊지 말고 사오너라.
예, 어머님.
연화는 바늘을 쌈지에 꽂으며 작게 대답했습니다. 창밖으로 스며드는 달빛을 바라보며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나 연화는 알지 못했습니다. 바늘쌈지 속 작은 바늘과 손끝의 정교한 솜씨가 언젠가 자신을 이 고된 삶에서 구해내리라는 것을. 그리고 그 거칠어진 손에 훗날 귀한 옷반지와 사랑하는 아이의 손이 포개질 줄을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혼인한 지 삼 년째 되던 해 가을, 연화를 둘러싼 시댁의 시선은 더욱 차가워졌습니다. 마을에서는 비슷한 시기에 혼인한 다른 새댁들의 임신 소식이 들려왔지만 유독 연화만은 여전히 홀몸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최씨 부인은 연화를 대청마루로 불렀습니다. 그 옆에는 마을에서 용하기로 소문난 노딴 무당이 앉아 있었습니다. 무당은 쉰이 넘어 보이는 할멈으로 한쪽 눈이 희끗하고 주름진 얼굴에는 괴상한 점들이 박혀 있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어머님?
이리 와 앉거라. 노딴 무당을 모셔다가 이 집안에 어찌하여 아이가 들어서지 않는지 알아보고자 했다.
무당은 연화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이내 집안 곳곳을 둘러보며 혀를 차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이고, 이 댁의 기운을 살펴보니 참으로 복잡하구먼. 음양의 기운이 심하게 엉클어져 있어 생명이 깃들기 어려운 형국이로구나. 음양의 기운이 엉클어졌다니요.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 집에는 아이를 막는 아주 독한 살이 끼어 있는 듯하구나. 그 살이 풀리지 않으면 자손이 끊어지는 것은 물론이요. 집안에 온갖 좋지 않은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게야.
그 말을 들은 최씨 부인의 얼굴에 차가운 미소가 스쳤습니다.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연화야, 들었느냐? 내가 바로 이 집안의 독한 살을 끌어들인 장본인이라는 것을.
어머님, 무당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집안의 기운이.
내 인연. 감히 변명을 하느냐? 삼 년 동안 아무 쓸모없이 밥만 축내더니 이제는 집안까지 망하게 할 셈이더냐.
그날 이후 시댁 식구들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최 씨 부인은 점쟁이의 말을 자기 멋대로 부풀려 이웃에 퍼뜨렸고 마을 사람들도 연화를 불길한 여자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마을에서 풍년을 축하하는 가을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곳에서 연화는 평생 잊지 못할 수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잔치가 한창일 때 술기운이 오른 소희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새언니 좀 보세요. 혼인한 지 삼 년이 넘도록 아이 소식이 없어요. 점쟁이 말로는 바로 저 새언니 때문에 우리 집 대가 끊어질지도 모른다더군요.
잔치 자리가 순간 싸늘하게 식었고 모든 사람의 시선이 연화에게 쏠렸습니다.
송이야, 그만하거라. 그런 말을 이런 곳에서.
오라버니는 답답하게 왜 그러세요? 언제까지 저런 기운 나쁜 여자를 데리고 사실 거예요? 우리 집안 대가 끊기게 생겼다니까요.
맞는 말이다. 며느리 된 도리도 모르고 집안의 재앙만 끌어들이는 여자를 언제까지고 거둘 수는 없지 않겠느냐.
연화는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았지만 이를 악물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잔치 자리를 빠져나오자 시원한 가을바람에 그제야 참았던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집 뒤편 작은 샘터에 앉아 혼자 울고 있을 때 남편 지원이 다가왔습니다.
서방님, 정말로 제가 이 집안의 독한 살을 끌어들이고 있는 것인가요?
남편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마침내 연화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나도 잘 모르겠다. 허나 아이가 없는 것은 사실이고 어머님과 송이의 말에도 일리가 있는 것 같구나.
남편마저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연화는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마음 한편이 차갑게 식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최 씨 부인은 남편 박만종과 은밀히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여보, 이제 정말 결단을 내려야 할 때인 것 같소. 저 아이를 더 이상 우리 집에 둘 수는 없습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요. 점쟁이 말도 그렇고 마을 사람들 시선도 곱지 않으니 집안 체면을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는 일이겠지.
그렇게 연화를 내쫓을 계획이 은밀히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시댁의 음모가 꿈틀거리던 어느 날 최 씨 부인은 연화에게 장의 심부름을 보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물건 목록을 적어준 것은 그녀를 오래도록 집 밖에 묶어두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연화야, 오늘은 장에서 명태 두 손에 미나리, 깨, 그리고 무명실도 넉넉히 사와야 한다. 돈 아끼지 말고 가장 좋은 것으로 골라오너라.
예, 어머님. 그런데 이렇게 많은 것을 저 혼자 어찌?
무슨 소리냐? 며느리가 장 보러 가는 게 그리 힘든 일이더냐? 어서 다녀오거라.
연화는 큰 광주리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장터는 여느 때처럼 활기가 넘쳤지만 연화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시킨 물건들을 거의 다 샀을 무렵 길 한편에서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장터 어귀 큰 나무 아래 누더기 옷을 입은 사내 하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서른 즈음으로 보이는 사내는 며칠을 굶었는지 굶주림에 지쳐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힐끔거리기만 할 뿐 누구 하나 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연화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자신의 처지도 눈칫밥을 먹는 신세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떨고 있는 사내를 보니 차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사내에게 다가갔습니다.
저기, 괜찮으십니까?
물, 물 한 모금만.
연화는 근처 우물에서 물을 떠다 사내의 입가에 조심스럽게 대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먹으려고 품에 넣어 두었던 보리떡 하나를 꺼내 건넸습니다.
이걸 드세요. 많지는 않지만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연화는 사내의 해진 도포 소매가 크게 찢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망설임 없이 바늘쌍지를 꺼내 실을 뽑았습니다.
잠시만 가만히 계세요. 소매를 꿰매 드리겠습니다.
연화는 길가에 쪼그리고 앉아 정성스럽게 찢어진 소매를 꿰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작은 연꽃 한 송이를 곱게 수놓아 마무리했습니다. 사내는 그런 연화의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거짓골을 한 자신에게 이토록 정성을 다하는 여인이 있다는 사실이 놀랍고도 고마웠습니다.
다 됐습니다. 그럼 몸조리 잘하시고 부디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연화는 무거운 광주리를 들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사내는 연꽃이 수놓인 자신의 소매를 어루만지며 멀어져가는 그녀의 뒷모습을 오랫동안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연화가 알지 못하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 사내는 단순한 거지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현우, 한양에서도 손꼽히는 청풍상단의 대행수였습니다. 그는 장터의 인심과 물정을 살피기 위해 일부러 거지 행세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런 마음씨를 가진 여인이 있다니. 이 은혜는 결코 잊지 않으리라.
장터에서 돌아온 지 나흘 후 연화가 그토록 두려워하던 날이 마침내 찾아왔습니다. 그날 아침 온 가족이 대청마루에 모여 앉아 연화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싸늘한 분위기에서 연화는 불길한 예감을 느꼈습니다.
너에게 진지하게 할 말이 있다. 네가 우리 집안에 들어온 지 삼 년이 지났으나 아이 하나 낳지 못하였다.
점쟁이 말대로 내가 집안의 대를 끊을 독한 살을 끌어들인 것이 분명하니 더는 우리 집에 머물 수 없다.
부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더욱 정성을 다해.
그만. 이미 결정된 일이다. 내 보퉁이는 이미 싸두었으니 어서 챙겨서 나가거라.
연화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남편을 바라보았지만 지원은 아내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서방님, 정말로 저를 버리시는 겁니까?
미안하다. 하지만 어쩔 도리가 없다. 가족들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지 않느냐.
시누이 소희는 연화가 머리에 꽂고 있던 은비녀마저 빼앗았습니다.
그 비녀는 우리 집안 물건이니 두고 가세요. 시집 올 때 우리가 해준 것이잖아요.
연화는 낡은 옷 몇 벌과 바늘쌈지만이 든 작은 보퉁이를 품에 안고 삼 년간 정든 집을 나섰습니다. 쾅! 하고 닫히는 대문 소리가 그녀의 지난 삶에 마침표를 찍는 듯 했습니다. 갈 곳 없이 길거리에 선 연화는 막막했습니다. 친정도 이미 오래전에 사라졌고 의지할 곳 하나 없었습니다. 하지만 보퉁이 속 바늘쌈지를 만지자 이상하게도 마음에 작은 희망이 솟았습니다.
그래. 나에게는 이 바늘과 손재주가 있지 않은가? 이것으로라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연화는 바느질 일감이라도 얻을 수 있을까 싶어 장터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며칠 굶고 지낸 탓에 몸이 쇠약해져 장터 어귀에 다다랐을 때 그만 현기증에 앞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누군가의 단단한 팔이 연화를 받쳐주었습니다.
괜찮으시오. 이리, 잠시 나무 그늘에 기대시오.
연화가 고개를 들자 깔끔한 상인 복장을 한 단정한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어딘지 낯이 익었습니다. 그때 사내가 자신의 소매를 살짝 들어 보였습니다. 그 끝에는 연화가 수놓은 작은 연꽃 무늬가 선명했습니다.
아, 저 연꽃은?
맞습니다. 며칠 전 이 자리에서 부인께 받은 은혜입니다. 제 이름은 이현우라 합니다.
그때 그 거지가 바로 저였습니다.
연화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현우를 바라보았습니다. 현우는 연화의 초라한 행색과 보퉁이를 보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짐작했습니다.
혹, 무슨 어려운 일이라도 있으셨습니까?
시댁에서 내침을 당했습니다.
현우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부인, 만약 괜찮으시다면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직물 장사를 하는데 부인의 바느질 솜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희 상단에서 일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연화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한 줄기 빛이 내려온 것만 같았습니다.
머물 곳은 물론 품삯도 공정히 드리겠습니다. 부인께서는 떳떳한 솜씨로 정당한 대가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주눅들지 마십시오.
연화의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시댁에서 삼 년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존중의 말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이름은 서연아라 합니다.
연화. 연꽃처럼 고운 이름이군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연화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우의 상단 창고 한편에 자리를 잡은 연화는 본격적으로 바느질 일을 시작했습니다. 현우는 약속대로 그녀를 정식 일꾼으로 대우하며 가장 좋은 비단과 실을 아낌없이 제공했습니다. 연화의 손끝에서 탄생한 연꽃 자수는 그 정교함과 아름다움으로 순식간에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만든 도포는 연꽃 비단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한양의 양반가에서까지 주문이 쇄도했습니다. 현우의 상단은 연화 덕분에 날로 번창했고 두 사람은 함께 일하며 자연스럽게 마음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현우는 연화의 재능뿐 아니라 그녀의 따뜻하고 강인한 마음씨에 깊이 끌렸습니다. 어느 봄날 현우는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연화님, 저와 함 평생을 함께 살아주시겠습니까?
연화는 현우의 진지하고 간절한 눈빛에 가슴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촉촉한 눈물이 맺혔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당신은 제 마음에 들어온 첫 번째 사람이자 가장 귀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혼례를 올렸고 연꽃 자수로 시작된 인연은 마침내 사랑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화는 그토록 바라던 새 생명을 잉태했습니다. 한편 연화를 내쫓았던 박씨 집안에는 불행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지원이 기생집에서 수옥이라는 여인을 첩으로 들였는데 그녀는 들어온 지 보름 만에 임신 소식을 알렸습니다.
서방님, 제가 서방님의 씨를 뵌 것 같습니다.
역시 그 못된 연화가 문제였구나. 그년을 내보내자마자 이렇게 경사가 생기다니.
하지만 마을의 늙은 산파가 수옥의 배를 만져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참으로 이상하구먼. 입의 크기로 보아하니 족히 넉 달은 되어 보이는데.
최씨 부인이 뒷조사를 한 결과 수옥은 지원을 만나기 전부터 다른 남자의 아이를 밴 채 들어왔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소문이 퍼지자 박씨 집안은 온 마을의 웃음거리가 되었고 수옥은 밤사이에 집안의 귀중품을 훔쳐 달아나 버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이후 지원이 다시 혼인을 했음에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아이가 없었던 진짜 원인이 연화가 아니라 지원에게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박씨 집안의 가세는 급격히 기울었고 시누이 소희의 혼사길도 막혀버렸습니다. 그들은 연화가 있을 때의 풍요와 안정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해가 바뀌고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연화는 연꽃수가 놓인 배냇저고리를 입힌 옥동자를 품에 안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남루한 행색의 두 여인, 바로 예시어머니 최씨 부인과 시누이 소희였습니다. 한때 연화를 멸시했던 그들은 이제 수심 가득한 얼굴로 연화 앞에 고개도 들지 못했습니다.
연화야, 우리가, 우리가 너에게 너무나 큰 잘못을 했구나.
연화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그들을 따뜻하게 안으로 들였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차라도 한 잔 드시고 가시지요.
연화는 따뜻한 차와 송편을 내어주고 돌아가는 그들의 손에 쌀 한 자루와 새 옷감을 들려주었습니다.
저도 한때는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으니까요. 부디 건강하십시오.
옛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연화의 너그러운 마음씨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부끄러움과 고마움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두 사람이 떠난 후 현우가 연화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당신을 만난 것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서방님.
진흙 속에서도 아름답게 피어나는 연꽃처럼 연화의 삶도 온갖 고난 속에서 마침내 찬란한 행복의 꽃을 피웠습니다. 작은 바늘 하나로 시작된 기적은 선한 마음과 성실한 노력이 결국에는 가장 큰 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이야기로